네, 구글 스프레드시트에 ChatGPT를 연동하는 방법이 어, 새롭게 알게 된 것이 있어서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기존에는 확장 프로그램에 지피티 포 Sheet 어, 이거를 설명드렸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제일 간단한데요. 어, 다른 방법도 있어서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구글링을 하다가 알게 되었고요. 출처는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우리는 확장 프로그램에 Apps Script를 클릭을 하게 되면 네, 다시 Apps Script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새 창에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다 지우고요. 이 코드는 아래쪽에 어, 네, 요, 요 분이 제 출처입니다. 구글의 ChatGPT 추가하기 부분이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 코드는 제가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코드를 입력하면 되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 부분에 내가 가지고 있는 에이피아이 키를 입력하면 됩니다. 저는 여기 가지고 있는 걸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후엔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요. 여기에 저장 버튼을 누르면 네, 저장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얘를 끄고 아까 창에 가셔, 가서 는 에이아이를 치면 이렇게 프롬프트를 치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음, write a short poem about love, 네, 이런 식으로 하면 ChatGPT가 여기에 연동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뭐 이 방법이 절대적인 건 아니고 저도 구글링하다 알게 된 건데요. 어, 더 편한 쪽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나중에 여기 문제가 있을 때 어, 이 프로그램, 이 방법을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